놀랍게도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행성은 지구가 아닙니다. 지구로부터 대략 40광년 떨어진 곳에는 트라피스트-1이라고 불리는 적색왜성이 존재하는데 태양처럼 장년기에 해당하는 왜성으로 놀랍게도 7개의 지구형 행성이 트라피스트-1을 공전하고 있죠. 트라피스트-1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행성으로부터 차례로 B, C, D, E, F, G, H 행성으로 불리는데 지구처럼 암석으로 구성돼 있으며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섭씨 0에서 100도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고 제기돼 왔죠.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트라피스트-1과 너무 가까운 B와 C 행성은 이미 생명체가 지내기 어려운 환경이라는 게 밝혀졌지만 물이 존재할 수 있을 만큼 적당한 거리에 존재하는 F와 E 행성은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 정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여러분이 구독 버튼을 누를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나요?